안녕하십니까. 지금 스케줄이 하나 들어왔습니다. 제가 방금 영상 하나 올렸잖아요. 그 정착 지원 이벤트. 근데 그게 진짜 엄청 사기이기 때문에 벌써 지금 저번에 네이마르 뽑으신 분이 <clears throat> 신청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도 네이마르보다 더 좋게 저희가 뽑은 크레스포다, 크레스포보다 좋은 선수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기본으로 얼마를 주냐. 일단 삼십. 자, 정립합시다. 천 원 빼고. 자, 팔백. 팔백삼십만 원을 줘요. 개꿀입니다. 그리고 튜토리얼 완성하면 천 원 주죠. 팔백삼십만 천 원. 자, 그러면 일단 오늘 뭐 이건 뭐지? 아, 모바일 접속 보상 이거 먼저 받고 봅시다. 오, 이게 여기서 골키퍼 <clears throat> 버트랜드. 예, 이것도 요즘 유명하죠. 키 큰 애, 키 큰 애. 지금 계속 저번에도 그런데 키 큰 골키퍼를 많이 주네. 잠깐만, 일단 이거 빠르게 넘기고 봅시다. 예예예. 예. 오케이 오케이. 그러세요. 네. 네. 근데 요즘 다 유밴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 친구도 유밴을 했네요. 그리고 닉네임이 사커킥 호날두입니다. 네, 호날두, 티티 호날두, 아, 토티 호날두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상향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티티가 좋으니까 티티를 뽑겠습니다. 그래도 아, 둘 중 하나만 나와라 진짜. 제마일리 이하고 팔 케이 뭐야 얘는. 자, 그 다음 요거 요거 이거 일단 모바일 보상 빨리 넘깁시다. 음, 자, 일단은 브론즈 선수팩도 빠르게 개봉. 제재. 자, 재물 다 바쳤기 때문에 자, 플래티넘부터 갑니다. 고. 자, 이번에 거, 다 걸어 나오면 개고. 오? 여기서 걸어 나옵니까? 과연 네덜란드 센터백 데부어. 피파에서 버린 남자 데부어죠. 그리고 이갈로. 다음, 전 솔직히 어, 레이카르트 뭐 이런 선수 기대했는데, 예, 헛된 상상이죠. 다음 플래티넘. 네, 예상했던 바로 자네, 르로이 자네. 네, 박스인가요? 모르겠습니다. 일단 독일의 르로이 자네. 그 다음, 그 다음은 요거 특수 클래스 먼저 뽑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할 수 있을 거야.
뛰어나와라. 어헤이. 마누 트리케라톱스. 그 다음 오케이, 걸어 나옵니다. 티티 스트라이커 느낌 나죠? 브라질. 아, 페르난지뉴? 파비뉴. 자, 점점 조진 스멜이 납니다. 직거만 뭐 댓글에 직거만이 도배될 것 같긴 하고요. 자, 갑시다. 삼강팩 마지막. 아, 예? 자, 이게 내 메인팩이 아직 남았기 때문에 갑시다. 오늘 저 말고 다 조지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이러면서 이제 또 나한테 스케, 저한테 스케줄 안 맡길 것 같아가지고 겁이 좀 나는데 일단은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날두, 켄, 야, 유벤투스, 이 유벤투스 라인 제대로 끌고 가가지고 여기 포워드에서 나중에 호날두 뽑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수비수 먼저, 수비수랑 골키퍼 먼저 갑시다. 자, 이제 환상적인 그 시나리오는 풀백 두 명과 센터백 두 명, 그리고 골키퍼 한 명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뽑고 싶은데요. 갑시다. 가자. 일단 걸어나오고 골키퍼 출발 좋습니다. 쿠르투와. <coughs> 아, 노이어. <laughs> 죄송합니다. 노이어. 네, 제가 독일이랑 벨기에 국기를 계속 헷갈려해서 좀 문제인데, 노이어 엄청 좋죠. 히든이 많아서. 그 다음 풀백 나오면 됩니다. 그 다음 차례는 풀백, 센터백 라포르트. 망했죠? 이게 이렇게 나오면 안 되는데. 그 다음 예? 드사이. 잠만, 티티 드사이가 아니라 농협 드사이? 큰일 났죠? 여기서 두 개 까기 갑니다. 닉슨 가자. 오케이, 티티 걸어 나오고요. 좋습니다. 네스타? 칸나바로! 오케이, 이거 박수 치고 넘어갑시다. 박수. 그리고 풀백 라모스, 티티 라모스. 이거 괜찮습니다. 티티 라모스가 좋아요. 정말 좋습니다. 그 다음 미드필더 칸나바로, 이거 대박. 정말 좋습니다. 정말 비에라 다음으로 좋아요. 다음 미드필더 이강 선수팩 티티 걸어 나옵니다. 누굴까요? 독일에 망했죠? 독일이면 망했죠? 예, 외질. 메수트 외질. 하하하하. 그 다음 외질 도대체 왜 저렇지? 티케이, 아, 케이에프에이 손흥민? 네, 손흥민 이카 좋죠. 손흥민이면 선방.
하나 더 까고 세 개, 두 개 합시다. 달려나온다 이거 느낌이. 이 말 안 할게요. 이 말 하니까 이상해지네. 호아킨. 얘는 뭐야? 음, 가자. 방 칸나바로 그 역사 달려나올 수 있어. 뭐냐? 흑인 누굴까요? 포그바? 비에이라! 센터백 이 대장 끝. 일단 수비수 탄탄하게 만들고 갑니다. 그 다음 포워드. 아까 잠시만. 아, 이게 아닌데. 그 다음 포워드 여기서 이제 비에이라, 아, 비에이라란다. 크레스포 뽑았죠? 여기서는 호나우두, 호날두 둘 다 뽑아서 투톱 갑시다. 예, 티티 좋구요. 스페인 부트라게뇨? 디에이고 다 왜 이러지? 부트라게뇨는 뛰어나오는구나. 오케이. 디에이고 코스타. 아하. 자, 여기서 올까기 가자. 난 달렸는데. 너 달... 잠시만요. 좋은 팔카오. 네, 큰일 났어요. 팔카오 오백만원. 그 다음 밑에 아직 몰라요. 죄송합니다. 정말 아 아직, 아직 남았잖아. 오버롤 구십 메인팩. 지금 현재까지 뜬 걸 보면 팔카 오백, 외질, <laughs> 노이어, 디에고 코스타, 고종수. 자, 여기서 딱, 딱 쓸만한, 딱 진짜 써야 될 선수는 노이어, 칸나바로, 손흥민, 비에이라, 라모스 끝. 아, 정말 고개 숙여 사죄드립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그렇지만 아직은 몰라요. 저는 까자마자 고등학교 오천 찍었는데 일단 이분은 몇, 일단 얼마인지 한번 봅시다. 다 넣어서 천, 아, 이천 원 될라나? 쫄리는데 과연 얼마일지. 삼천. <laughs> 저보다 천만 원 못 뽑았네요. 그러나 아직 몰라요. 왜냐? 이게 남았거든. 자, 여기서 누굴 뽑는다? 호나우두? 호날두? 오케이. 왼쪽 회색으로 갑니다. 쓰리, 투, 원, 고! 제발. 아, 반니스텔로이? 반바스, 와, 죄송합니다. 자, 다음에 신청하시면 그때는 일단 죄송합니다. 하, 죄송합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신청을 해주시면, 아, 아직 안 끝났기 때문에, 그죠? 내일 또 있고 앞으로 오 일 정도가 더 남았어요. 네, 걱정하지 마시고요. 할 수 있습니다. 그때는 뭐 자기가 깔지 모르겠지만 그때도 맡겨주신다면 그때는 꼭 호날두를 뽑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 할 테니까 그때 또 맡겨, 믿고 맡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반니스텔로 안 좋은 거 아니거든요. 평은 안 좋은데 좋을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봅시다. 삼천. 일단 저보다 천만 원 가량 못 덜 뽑았는데, 어, 씁쓸하네요 저도. 그리고 다 찍으면 예, 구십육. 죄송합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어, 남은 그 팔백만 원으로도 선수 많이 맞출 수 있으니까 어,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요. 괜찮습니다. 아니, 안 괜찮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럼 저는 내일 또 다른 분 신청하신 거 또 받아야 되기 때문에 내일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벌써 영상이 세 개네요. 네, 감사합니다. 피파 감사합니다. 영상 세 개 개꿀. <clears throat> 구독 부탁드립니다. 바이.